게임이 엄청 길긴 길다야. 반시민. 이제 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왔을까? 얘 어디 갔냐? 견? 아, 뜨거! 견! 이거 부셔봐. 견아. 견, 견, 견! 좋아서 잘했어, 견. 견. 오, 뭐야, 뭐야. 견! 잘하는구만, 견이. 가자. 역시 사건이야. 사건으로 가야 돼. 막힌 곳은 못 가겠지. 여기일 것이다. 아, 여기 아닌가 봐. 어디지? 여기 뭐 거리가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다 막혔어. 아니, 이거 <laughs> 아, 얘 땡기고 있었구나. 미, 미, 미안. 야, 애들 온다. 가자. 어, 캬. 알아서 하겠지 뭐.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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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어? 띠용. 이거 뭐 어디로 가라는 얘긴지 알 수가 없네. 여기? 중력권 말고 지금 길이 좀 애매해가지고. 야! 반이 어딨냐, 야!
날 엄호해.
여긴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네.
While its brethren remained in the blackest ocean of
야!
박사님, 여기 계셨군요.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을 따르겠어요. 프리맨 박사님이 여기에 계시니 일이 진척될 수 있겠군요.
프리맨 박사 영웅이야. 막 무슨 마스터 치프야. 자, 어, 우리 분대는 어, 지금부터 길을 찾는다. 네, 길을 찾는 게 어, 가장 급선무다. 그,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지 알고 싶네요, 프리맨 박사님. 이런.
얘들아 빨리 길 찾아봐. 뭐 다 막혔어 아주. 우리는 이제 길을 찾아야 되는데 어, 어디, 어디로 갔...
안녕하세요.
아, 이 문도 안 열려요.
당신과 함께 있어요, 프리맨 박사님. 도움이 필요하신지 알려주세요.
야, 진짜 길 어디냐 이거? 강철로 된 문? 이 문. 이 문에서 기다리라는 것이군. 야, 니네 이거 열어봐. 애들이 멍하네. 아, 이 문이구나.
지뢰 파편을 조심해요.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
지뢰라. 어, 이거 소용이 없는데? 야, 이거.
잠시만요, 박사님.
야, 비켜봐, 야.
아, 맛이 어때?
니네가 먼저 내려가서.
지뢰 파편을 버리지 마세요, 박사님. 이걸 사용해서 콤바인과 싸울 수 있어요. 지뢰 파편을 치워버리지 마세요. 지뢰 파편을 모아두었다가 필요한 곳에 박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저 새끼 말 많네, 이거. 참, 그냥 내가 버리겠다는데, 이거. 좋아, 이제 우리 편이 됐다. 좋아, 이제 우리 편 됐다. 저 훈수 존나 두네, 저거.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소인배들이 콤바인이라고 부르는 우주.
좋아. 지뢰는 된 것 같은데 굳이 뭐 지뢰를 쓸 필요가 있나? 와. 야, 비켜 이 새끼들아. 나 지나가게. 얘들아. 자, 우리 분대는 라마르를 일단 먼저 잡는다. 자, 이제 우리 분대는 난리네 난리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우와!
지뢰 탑재를 조심해요. 여기저기 열려 있어요.
뭐지? 야, 큰일 났네 나. 피, 피. 아, 내 피.
어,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Medkit를 받아요.
Medkit, medkit.
Medkit를 받아요.
하나 더, 하나 더. 모건 프리맨? 하나 더. 아, 이 새끼 하나 이상 안 주네. 야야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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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하지마. 아, 뭐 하는 거야 저거. 와, 저거를.
아, 뭐예요? 조심해요, 박사님.
병신. 사람 눈치가 있어야지. 뭐 지뢰 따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좋아. 아니 뭐, 주, 뭐 죽은 사람이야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죽인 것도 아니고 지가 알아서 죽었는데. 잠깐, 일단 위로 올라가는 길 먼저 보고. 딱히 없네.
죄송해요, 박사님.
죄송할 필요 없네. 자, 내려가자. 위에 없다. 여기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곳이었잖아.
뭐야?
날 엄호해요.
뭐야 이거? 오? 난 아니야! 야, 너 그거 밟지 마! 큰일 났네 이거. 다 죽었는데? 저걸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 여기 위로 가는 게 맞나봐. 아, 다리 밑으로 가시라고? 아, 이쪽이 아닌가봐. 아이, 야, 너 그 미안하게 됐네. 이쪽이군. 야, 넌 살았구나.
안내해요, 박사님. 프리맨 박사님, 저 바리케이드에 맞서 싸울 사람이 한 명 더 필요했는데 그게 박사님이 될 줄은 미처 몰랐어요.
어? 야, 걱정하라. 야, 니네 나 만난 게 다행인 줄 알아. 아까 걔네들도 거의 살 뻔했어. 빨리 와, 얘들아. 살고 싶나? 날 따라오게. 나 말어. 아, 아까 걔네들이 병신짓만 안 했어도 그지? 얘네 아까 못 봤지? 여기가 길이 아닙니다. 비켜, 비켜, 비켜. 여기가 다리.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비켜라 좀. 아이, 제발.
죄송해요, 박사님.
여기는 못 가는 거? 길이 너무 복잡하네 여기. 이거 옥상일 거야. 딱 봐도 이건 복.
기동대!
좋아. 멋진 샷이었어. 저쪽 길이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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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내가 간다. 내가 너네를 구해주고.
병력 침입, 외부 관할 보호기동대에 대한 생체 신호 실패.
비켜라.
라인 구.
연합 병력 침입 진압 관할권.
Oh my god, oh my god. 야, 거기 비켜, 야, 거기 비켜.
이 에임과 독도법은 당신은 소벨과 어팸이 결합된 분이로군요. 뭐? 홍방장이라고?
거의 다 왔어, 얘들아. 내가 너네들을 꼭 집으로 데려가 줄게. 어디냐?
날 엄호해요.
야, 싸워라, 야! 절대로 물러서지 마라!
병력 침입 진압 관할권.
절대로 물러서지 마라, 친구들. 이거 안 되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와, 개쩌네. 뭐야, 이거? 어? 희한하네. 좋아. 이거 아마
저거 달궈진 철근을 쏘는 거죠? 히읗.
비켜, 비켜, 비켜.
병력 침입 외부 관할권. 모든 병력
야, 문 열어, 문 열어!
보호기동대에 대한 생체 신호 실패. 연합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병력 침입 외부 관할권.
아, 전혀 막. 아, 애들 계속 나와.
잔존 병력
지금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거든. 뭐야!
방어 병력
야, 비켜, 야. 어! 야. 헐.
위에 있어요.
연합
맛이 어때?
그래서 날 엄호해요.
병력 진입 외부 관할권
좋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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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지금 술 존나 위험해 지금. 야, 피 좀 피 좀 메딕.
병력 진입 외부
아니 그런 눈으로 날 쳐다보지 말고, 놀란 눈으로 보지 말고 빨리 medic medic medic.
Medikit를 받아요.
그래, 아 얘 좀
병력 진입 외부
정신 못 차리네. 역시 좁은 구역엔 사건이 최고야. 자, 건너왔어 건너왔어. 야, 건너왔어. 자,
보호기동대에 대한 생체 신호 실패. 일 방어 구 병력 진입 외부 관할권 팔
장전할게요. 보충 좀 해요.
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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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잠깐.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사 병력 방어 종료. 잔존 병력 공시.
좋아. 아 깜짝이야. 아씨, 누가 나 쳐다보고 있더라.
병력 진입 외부 관할권 칠 모든 병력 응답하라.
니아가 날 막아주는 동안
코드 삼.
가자 가자. 얘네 너무 뭉쳐다니니까 진짜 너무 짜증나. 아, 좀 뭉쳐다니지 마. 드디어 우리 강력한 무기가 안 돼.
다쳤어요.
여기요. Medikit를 받아요.
야, 비켜 비켜. 그런 눈으로 나 쳐다보지 말라 그랬지. 아, 눈을 존나 부릅뜨고 막.
병력 진입 외부 관할권 에 대한 생체 신호
맛이 어때?
야, 거의 다 왔어. 아, 이제 샷건탄 얼마 없는데.
연 병력 침입 거주구역 일.
이제 총 바꿔야겠는걸? 세 개. 좋아. 피는 그래도 중간중간 많이 줘가지고 샷건탄만 어디서 구하면. 뭐야 뭐야. 샥. 뭔 소리? 이것도 지하로 가야 되는지 지상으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거든. 에이씨, 진짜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에이씨. 팔이 존나 길어요 이게. 아이, 팔이 길어서 다행이다. 어? 뭐야, 한번 건너오면 여기를 못... 아, 아니구나. 그러면 이 길밖에 없다. 불러오는 중 뜨면 무조건 길은 맞는 거거든. 아, 절로 가! 와, 존나 많네? 야, 중력권 이게 더 낫다고? 그럴리가. 뿅? 헐? 이런 아름다운 방법이? 이런 방법이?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군. 이거 계속 리젠 아니지?
나 이거 근데 빠루도 괜찮아. 총이 제일 비효율적이고 쟤네들한테는. 아이. 음. 아, 이건 안 땡겨지네. 가자 얘들아. 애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중간에 누가 채워주겠지. 얘들아 잘 따라와라. 나 먼저 갈 테니까. 예? 육십 일.
병력 진입, 사공구역.
홍방장 육십 일. 문 열어 빨리.
고든 프리맨? 프리맨 박사님 맞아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폭약 설치하고 바로 폭파시켜 열어드리겠습니다.
빨리 설치해 빨리. 설마 얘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존나 희한하네 이거. 총알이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겠어. 빨리 빨리 해라 얘들아. 무한 리젠이다 야. 됐냐?
오우야.
어, 하저씨야 고맙다. 사 개월 구독 고맙다.
저 문은 반대편에서 잠겨 있어요, 프리맨 박사님. 반대편에서 찾아야 할 것 같군요.
헐. 한 번에 뭐가 되는 걸, 되는 걸 못 봤어 진짜.
여긴 엉망이군요. 그래도 제때에 맞춰 오셔서 다행이에요.
나머지들은 다 죽었나? 뭐 오, 이건 방사선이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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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꼈어 꼈어 이장. 아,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뻔. 삼, 삼, 홍방장 삼이에요. 아하. 이거는 요렇게 해서 가는 겁니다. 자, 조, 존망이다. 닭돌이다. 일단 여기서 점프를 해서 이만큼 간다. 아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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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여기를 가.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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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가. 피를 먹어. 일단 피를 먹었으면 된 거야. 자, 이 봉고차 이제 올라갈 거야. 자, 봉고차 올라갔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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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일단 왔으면 된 거야. 성공했어 홍방장. 좋아. 피가 팔십오나 남았으니까. 아, 이거 안 들어가지냐 이거. 여기 맞나? 이거 맞네? 차! 반대편에 저긴 그냥 닭돌하면 되네.
문 열어. 정말 해내셨군요. 그럴 줄 알았어요.
주인공이니까. 니네가 다 시키는 거니까. 일은 나만 하는 거니까. 나는 박사인데 공부를 안 시키니까. 그 싸우는 거 왜 할 줄 아는 게 없어?
박사님! 죄송해요.
이건 또 뭐야?
모두 다 끝나면 연애를 할 겁니다.
에? 네가 연애를 한다고?
그게 없어서.
연애를 할 거야.
프리맨 박사님, 곳을 찾는다면 여긴 안전하지 않아요. 벌써 여기는 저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계속 가십시오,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이 왔다고 전하겠습니다. 나중에 봐요.
연애를 할 거야. 아, 라마르. 야, 이 정도면 거의 후반 아니냐? 도대체 이 게임은 끝을 알 수가 없다.
어, 여기서 또 길을 잃었는데요. 괜찮나?
도대체 언제 끝날까요?
너 아까 봤던 놈 아니냐? 아니지. 어?
프리맨 박사님, 저를 놔두고 떠나진 않겠죠?
좀 지나가.
새끼 어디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개지랄을 떨고 계십니까요? 아니, 얘네들 다 죽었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다 다시 왔다?